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구약 이백구 페이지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어, 민수기 팔 장은 레위인의 정결 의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레위인이 임직하고 레위인이 성전 안에서 봉사하는 내용이에요. 민수기라는 어, 성경은 영어로 Numbers라고 했죠. 숫자들, 어떤 숫자라고 했어요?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숫자들. 히브리어 제목은 광야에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먼저는 콜링이 있습니다. 콜, 부르심이 있죠. 누구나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택, 택하심이 있다라고 했어요. 베드로서에 말씀하고 있죠. 택하심, 초이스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쓰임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쓰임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훈련해야 되는 것이죠. 레위인은 바로 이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 팔 장에서 레위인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사장은 빠집니다. 제사장을 제외한 성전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모든 직분자들이 해당되겠죠. 팔 장의 키워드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라는 단어입니다. 육 절, 십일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라는 단어예요. 이 말의 의미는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라는 것이에요. 자, 십구 절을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들이 어려운 시대에 등불 역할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통해서 하시고자 했던 선택된 구별의 기준은 무엇인가? 첫 번째, 하나님 이들은 특별히 선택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십삼 절 보시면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요제라는 것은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의 방법인데요, 짐승을 들어서 흔든다는 뜻이에요. 자, 레위인을 요제로 드렸다라는 말은 팔 장에 네 번이나 반복되어 나옵니다. 이 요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공개적인 선포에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하나님 앞과 백성들 앞에 손에 들고 흔드는 제물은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선포한다는 의미예요. 앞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교회 안에서 임직자들을 선택할 때 교인들의 투표를 통해서 임직자들을 선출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교인들이 뽑아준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나 교회의 일꾼은 하나님의 간섭하심 속에서 뽑혀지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잘해서 뽑힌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각에, 생각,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선출되고 어떤 사람은 교만하고 어떤 사람들은 시험에 듭니다. 왜냐하면 어, 저 사람은 표를 더 받았는데 난 덜 받았어. 여러분, 표 한 표 받고 덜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떠나서 교인들은요, 내 눈에 더 보이는 사람들에게 표를 줄 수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유리하겠죠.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표가 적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많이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고 적게 받았다고 해서 덜 사랑하나요? 아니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내가 더 월등한 것이고 적게 받았기 때문에 나는 교인들의 사랑을 못 받는 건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그들을 선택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레위인을 선택한 이유는 제사장들을 돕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제사장의 일을 돕는다는 것이에요. 우리 성경에는 빠져 있는데 십구 절을 원문으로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선물로 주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즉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함께 제사장과 뜻을 맞춰서 하라는 것이에요. 자, 가장 중요한 사역이 뭘까요? 목회자를 도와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사역이겠죠. 레위인들은 그래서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모든 방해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교회를 정하기 전에 어, 압구정동에 있었던 어, 곽선희 목사님이 지금 은퇴를 하셨죠. 이분이 어, 시무하실 때 소망교회를 몇 번 간 적이 있어요. 어, 거기에 좌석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늦게 오면 좌석도 없죠. 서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소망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거기서 충격받았던 건 뭐냐 하면 예배 시간이 일 초라도 딱 되게 되면요, 아래층 문을 잠궈버립니다. 본당 문을 잠궈버려요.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이에요. 자리가 지금 남아있어요. 지금 다른 사람들이 와서 채워도 부족해요. 자리가 넉넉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을 걸어 잠굽니다. 왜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림에 있어서 어떤 방해 요소도 못 받게 하겠다는 것이에요. 참 귀한 거죠. 우리가 예배 드림에 있어서 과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이에요. 레위인은 첫 번째로 제사장에게 선물로 주신 이유는 뭐냐면 제사장의 수하로 부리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집중인 예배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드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이 성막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라고 했어요. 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막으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회의 영적 분위기를 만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각 교회마다 교회가 추구하는 목표가 있고 교회의 분위기가 있어요. 개척 초기에 어느 여자 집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참 죄송한데요, 우리 남자 집사님들이 동산 모임을 하는데 꼭 술집에 가서 마셔요. 꼭 밥 먹으면서 술을 마시는데, 아니 교회에서 공식적인 모임에 이렇게 술을 마시는데 그거 좀 어떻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술을 마시는 것까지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없겠죠. 그렇죠? 그런데 교회 모임을 간대, 남성교회가 모이는데 동산 모임을 갔는데 거기서 꼭 술을 마신대요. 이건 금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분위기는 누가 만드는 것이에요? 우리 교인들이 함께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잖아요. 레위인은 바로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 교회만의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은 목사가 아닙니다. 교인들이 하는 것이에요. 특별히 직분자들이 앞장서서 그 일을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이 정결케 하시기로 선택한 사람입니다. 이십일 절 보면 죄에서 스스로 깨끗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칠 절에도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했다라고 했어요. 전신을 삭도로 하고 옷을 빨았다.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속과 겉을 깨끗게 하라는 것이에요. 교회 일꾼의 첫 번째 조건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거짓이 없는 정직한 사람을 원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짓말 다 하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거 별로 심각하게 여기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에이, 뭐 그 정도쯤이야. 그런데 여러분, 인류 최초의 범죄는 거짓말로 시작되었다는 사실 아십니까? 뱀이 하와를 꼬일 때 첫 번째 꼬임은 거짓말이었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뱀이 말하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여기 모든이란 단어가 들어가죠. 교묘하게 말씀을 왜곡시킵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느냐라고 해서 어떻게 해요? 먹지 못하게 한 그 선악과에 대한 불만을 갖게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자 하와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그랬대요. 언제 하나님이 만지지도 말라고 했어요? 자기 언어가 들어간 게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죽을까 하노라. 여러분, 이 일로 인해서 인류는 타락하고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돼요. 거짓말이 가져온 무서운 파장입니다. 여러분, 신천지들은 기존 교회들을 향해서 그들의 계획을 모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거짓말이에요. 신천지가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교회의 거짓 소문을, 교회의 목회자에 대한 거짓 소문들, 그렇게 해서 교회를 통째로 삼키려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무서운 것이에요. 우리는 근데 거짓말에 대해서 너무 사실은 자유할 때가 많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거짓말의 비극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당시에 법을 책임졌고 종교의 최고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회에서 거짓 증인들을 매수해서 예수들을 거짓말로 모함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말과 내 존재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거짓말을 하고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내 존재 자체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왜? 말과 존재는 함께 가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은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수준을 뜻하는 품자를 보면요, 이 품격, 품자라는 말은요, 입구가 세 개 모여 있는 것이에요. 말과 말과 말이 쌓여서 그 사람의 품격을, 인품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칼에 베인 상처는 쉽게 아물지만 말에 베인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내 말이 꽃이 될 수도 있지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끝내 만 사람의 입으로 옮겨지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 말로 의롭다 함을 얻기도 하고 정죄함을 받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겉과 속이 같은 정직한 사람을 선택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하나님 그들을 선택하는 것은 봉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십이 절 보십시오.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기 봉사라는 단어, 히브리어 아바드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종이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봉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리더가 시키는 것을 한다는 것이에요. 봉사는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봉사는 그 조직의 리더가 시키는 일을 하는 게 봉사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즉 목회자를 도와서 그 교회 일에 필요한 일을 하는 게 봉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교회가 시끄러워진 이유는 리더가 시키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목사는 교인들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라고 강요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사 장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나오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가인이 땅의 농산물로 제사를 드리고 아벨은 양을 쳐서 양 첫 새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아요. 아벨의 제사만 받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야기하죠. 아벨의 제사를 받은 이유는 피 흘림이 있었기 때문이다. 아니요. 자신이 드리는 걸로 드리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제물 따로 사람 따로 받지 않으셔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드리는 사람과 제물을 같이 말씀하신다는 것이에요. 내가 천만 원을 들고 일억을 들여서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제물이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아벨과 그의 제물은 열납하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열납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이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내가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냐를 깨달았던 아벨이었습니다. 왜요? 아벨의 직업이 뭐였다고요? 원문에는 가축 치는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 치는 사람이 아니라 가축 치는 사람. 그런데 성경은 가축의 대표로 양을 기록했어요. 왜 양일까요? 당시는 노아 홍수 이전입니다. 여러분, 인류가 노아 홍수 전에는 고기를 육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양은 다시 말해서 우유도 고기도 먹지 않았던 그 시대에 소나 나귀는 농사를 짓거나 짐을 날랐지만 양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짐승이에요. 왜 그런데 그 쓸모없는 짐승을 아벨이 계속해서 키웠느냐는 것이에요. 그 이유가 창세기 삼 장에 나와 있죠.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다는 것이에요. 인류가 타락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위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셔야 되는데 당시에 인류를 위해서 필요했던 게 뭐예요? 가죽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아벨은 자신이 양을 키우면 키울수록 손해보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알고 인간들에게 제공할 가죽을 위해서 그 오랜 시간 동안 양을 키워왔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아벨의 마음이었죠. 어찌 하나님께서 그런 아벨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겠냐는 것이에요. 봉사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하는 게 봉사입니다. 네 번째로 돕는 직무라고 이십육 절은 이야기합니다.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십오 세 이상으로 회막에 들어가 복무하고 봉사하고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복무하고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레위인의 직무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육체적으로 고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이 가져온 제물을 씻는 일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는 그 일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레위 사람들은 스물다섯 살부터 오십 세까지 봉사하는데 오 년 동안은 인턴이었어요. 정식으로 봉사하는 것은 삼십 세부터였죠. 그런데 오십 세가 되면 그 일을 쉬어 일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이 뜻은 내가 은퇴했으면 더 이상 앞장서서 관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격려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에요. 자, 보십시오. 아예 손을 뗀다는 게 아니에요. 이십육 절을 보시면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는 지키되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가 생명나무 교회를 목회하다가 예를 들어서 한 삼십 년 목회하고 은퇴했다고 합시다. 자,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했어요. 근데 교인들이 보니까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백 퍼센트 다 마음에 안 들고. 아, 그래도 전에 송 목사님이 계실 때는 안 그랬는데 어, 새로운 목사님은 그러지 않네. 그래서 어떡하겠어요? 저와 삼십 년을 알았던 분이, 목사님, 어, 왜 집사님, 권사님 웬일이세요? 아, 이번에 새로운 목사님이 오셨는데 아, 속상해요. 왜요? 아, 이래 이래 이래요. 아이, 그 목사가 나쁘네. 아, 잘 몰라서 그러네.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쪼개집니다. 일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일하고 싶어요. 왜? 내가 아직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돕는 일만 하라고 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격려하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그 목사님이 새로운 리더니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게 옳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잘 도와주세요 라고 격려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가장 문제가 뭐예요? 섭섭증이에요. 내가 그만큼 애쓰고 수고했는데. 여러분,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여전히 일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체력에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모세 넌 못 들어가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지난 사십 년 동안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드디어 목적지에 왔는데 너는 그 영광 보지 말래요. 내가 애쓰고 수고해서 다 이루어놨는데 영광은 여호수아가 받겠대요. 이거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그 말씀에 순종하죠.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그가 섭섭하고 그가 할 말이 많았지만 그는 그 영광을 자기가 취하지 아니하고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돌립니다. 오늘 한국 교회는 그 어느 나라 교회보다 없어서는 안 될 참으로 충성스러운 주의 종들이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와 같은 리더십들의 헌신과 목회자들의 선배 목사님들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 교회는 굉장히 크게 부흥했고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한국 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휘청대기 시작했습니다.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문제는 전부 다 느보산에 머물지 아니하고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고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왜? 내가 애쓴 대가가 그것뿐이야? 내가 평생 목회를 하고 떠나면서 내가 이것밖에 못 받아? 이게 말이 돼? 여러분, 결국 이것이 뭐예요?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하나님 앞에 한다고 했지만 결국은 뭐예요? 내 욕심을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민수기 팔 장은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레위인의 특징 첫 번째, 이들은 하나님이 구별한 사람이라고 했죠. 교회의 일꾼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그 부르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선택함, 택함 받았다는 소명이 필요한 것이죠. 두 가지 목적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 제사장들의 사역을 도우라는 것. 예배 사역입니다. 두 번째, 성막에 접근하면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것들을 금하게 하라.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정결케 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임직할 때 온몸을 삭도록 털을 밀고 옷을 빨았어요. 말과 행위가 겉과 속이 같아야 된다. 거짓을 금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봉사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봉사라는 뜻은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종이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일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항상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죠. 그렇다면 내가 하는 사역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인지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역인지를 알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성경이 말하는 가치는 항상 딱 한 가지입니다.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항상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생명을 살리고 기쁨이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매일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일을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사역을 행하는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그러면 전부 하나님의 일이 아니란 말인가? 아닙니다. 개인적인 욕심과 스트레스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단 한 번도 애굽 방향으로 인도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가나안을 향해서 그들을 인도했어요. 그럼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욕심이었어요. 여러분, 광야는 성공이 목표가 아니에요. 광야는 통과하는 게 목표입니다. 광야를 빠져나갈 수 있는 것은 어렵다고 해서 애굽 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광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통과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여전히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그것이 내 욕심이 되면 자꾸 우리는 애굽을 향해서 옛날에 내가 이랬는데 뒤돌아가고 싶은 것이에요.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내가 일하는 곳에 항상 불협화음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내 꿈이 이루어지면 누군가가 불행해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주신 꿈이 이루어지면 나도 기쁘고 그들도 함께 기쁜 것입니다. 목사의 꿈이 이루어지면 교인들이 불행해져요. 하나님의 뜻을 빙자한 목사의 욕심일 뿐입니다. 나도 기쁘고 교인들도 기뻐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봉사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돕는 직무를 행하라고 했죠. 일할 때와 물러설 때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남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그리고 물러설 때는 깨끗하게 물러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안에 있는 섭섭증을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얼마나 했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 우리를 기억하신다라고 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레위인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 레위인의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